자, 이십일 번입니다. Constantly wearing masks 하고 나와 있어. 우리 직역해 보면 계속해서 뭘 쓰고 있는? 마스크를 쓰고 있는. 우리 이 마스크 말고 가면을 쓰고 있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마스크 좀 벗고 싶습니다. 아, 진짜. <laughs> 마스크 나오니까 진짜로 난 개인적으로 그 받고 싶어. 뭐냐, 그 우리 재난 문자, 재난 종료 문자 한번 받고 싶어. 어, 긴 시간 동안 국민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로나의 종식을 알려드립니다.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이 먹었나 봐. <laughs> 자, 봅시다. <laughs> Over the centuries, 수세기에 걸쳐서 various writers and thinkers 하고 나와 있어. 다양한 작가와 사상가들은 이라고 나와 있지. 괄호 쳐버립시다. Looking부터 perspective까지 이렇게 가로치시면 될 것 같아. Looking at humans, 인간을 뭐 하면서? 바라보면서. 뭐로부터? From an outside perspective, 외부의 관점에서 인간을 바라보면서 이 다양한 글쓴이들과 이 철학가들은, 사상가들은 have been struck 하고 나와 있어. 뭐 했다? 마주해 왔다. 마주쳐 왔다. 뭐에 의해서 마주쳐 왔냐? By the theatrical quality of social life. 이 밑줄 쳐버립시다. 이거 빈칸으로 뚫어놔 버릴게요. Social life에 뭐에? 사회적 삶의 연극적 속성과 마주쳐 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됐습니까? 이거 빈칸으로 한번 뚫어놓고 이야기하셔도 괜찮습니다. The most famous quote expressing this, 가로치자 expressing부터 this까지 가로치시면 좋습니다. 이것을 표현하는 가장 유명한 인용구는 comes from Shakespeare. 셰익스피어로부터 비롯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셰익스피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All the world's a stage. 모든 세상은 연극 무대이다. 그리고 all the men and women are merely players. 이 모든 남성들과 여성들은 단지 연기자이다 라고 나와 있고 배우이다. 그리고 they have their exits and their entrances. 그들은 뭘 가지고 있다? 그들의 뭐 입, 퇴장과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one man in his time, 그의 삶에서, 그의 시간, 그의 세상에서 한 사람은 plays many parts, 많은 다양한 역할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리 그 다음 문장 삽입으로 한번 빼버립시다. 여러분, 삼 번 문장입니다. If로 시작하는 이 문장 삽입으로 한번 빼놓을게요. 만약에 the theater and actors 하고 나와있지. 연극과 배우들이 were traditionally rep- represented by the image of masks.
전통적으로 가면의 이미지에 의해서 표현된다면 셰익스피어와 같은 작가들은 are implying that 뭐하고 있다? 의미하고 있다. 암시하고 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끊임없이 뭘 하고 있다? 마스크를 쓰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맨날 이야기하잖아. 선생님은 학원에서 보이는 브라이언의 모습과 집에서 우진이의 모습은 분명히 다르단 말이야. 내 이름 내가 이야기하니까 겁나 지금 어색해. 그치? 너도 되게 어색하지? 어색하다고? 우리가 그렇게 오래 봤는데? 아니, 그렇단 말이야, 실제로도. 그러니까 내가 학원에서 너희들한테 보이는 모습은 아무래도 아까 여기 했던 마스크를 끼고 있는, 가면을 쓰고 있는 모습일 수도 있잖아. 그치? 엄청 폭력적인 사람일 수도 있어. 너 그건 너 왜 이렇게 수긍해? 음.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are better actors than others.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더 좋은 연기자일 수도 있겠지. Evil types such 가로 쳐보자. Such as Iago in the play Othello 하고 나와 있지. 연극 오델로에서의 이아고와 같은 사악한 유형은 are able to conceal 뭐 할 수 있다? 숨길 수 있다. 그들의 적대적인 의도를 어디 뒤에? 친근한 미소 뒤에. 다른 사람들은 are able to act with more confidence and bravado 하고 나와 있어. 더욱더 많은 자신감과 허세를 가지고 연기를 할 수 있어. 그들은 종종 리더가 되겠지. 사람들이야. 어떤 사람들이야? Excellent acting skills 하고 나와 있지. 훌륭한 연기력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은 can better navigate our complex social environment 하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복잡한 사회적 환경을 더 잘 헤쳐나갈 수 있고 and get ahead, 앞서 나갈 수 있다. 맨 마지막 문장 칠 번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은 뭐야? 사람들은 어차피 끊임없이 뭐하고 있으니 가면을 쓰고 살고 있으니 훌륭한 연기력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이 더 잘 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 쉽게 이야기하면. 됐습니까? 그래서 이 글의 전체적인 우선 주제문은 맨 마지막 문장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빈칸 한번 뚫어놨고 삽입으로 한번 말씀드렸죠. 그리고 순서도 한번 잡아봅시다. 일 번 문장부터 이 번 문장까지 좀 갈게요. 굉장히 좀 길어.
그 다음에 삼 번 문장부터 삼 번 문장 끝까지 constantly wearing masks까지, 사 번 문장부터 육 번 문장까지 갈게요. become leaders 여기까지, 그 다음에 맨 마지막까지 총 네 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으로 갈 수 있어? 오 번으로 갈 수 있겠지. Adjusting our behavior based on the social context given. 주어진 사회적인 맥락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을 조정하면서 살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방금 있었던 오 번 선택지의 것들을 정확하게 한글로 적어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 글의 요지 정도라고 생각하면 같이 따라 적습니다. 인간은 주어진 사회적 맥락에 따라 사회적 맥락에 따라, context라는 표현 맥락이라는 뜻이겠지. 우리의 행동을 조정하면서 살아간다. 이걸로 보는 친구들은 아마 그럴 거야. 아, 진짜 글씨 더럽게 못 쓰네 뭐 이 생각하고 있을 거야. 음, 아, 키보드를 쓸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넘어가 봅시다.